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9월 24일 수요일입니다.
9월 24일 조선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근거 없이 음모론 주장하고 그걸 근거로 청문회 연다니. 두 번째 제목은 봉제에서 로봇까지 모든 산업 다 하는 중 우린 뭘 하나.
9월 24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붙은 두뇌 유치전, 레드카펫 깔고 나서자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슈퍼사이클, 기회 꼭 제대로 살려야.
9월 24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공계 석학 외국행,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인재정책. 두 번째 제목은 중기업 성장속도 한 6배, 산업정책 틀을 바꿔야.
9월 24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학자 통일교 총재 구속, 정교유착 근절 계기 돼야. 두 번째 제목은 조희대 대법원장, 국민 의구심에 답해야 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대화에서 핵동결에서 비핵화 이끌 국제사회 협력 견인해야.
9월 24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농업진흥지역 해제, 그 이후 용도 계획이 중요. 두 번째 제목은 농촌 고령층 외면하는 금융소외, 방치해선 안 돼.
9월 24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 배임죄 폐지 추진, 공기관 내 도둑 득실될 것. 두 번째 제목은 근거 없는 비밀 회동 음모론으로도 모자라 대법원장 청문회라니. 세 번째 제목은 대구시는 출자 출연 기관 감독 철저히 하라.
9월 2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국 전문직 비자 통제, 한국 인재 확보의 기회로. 두 번째 제목은 집권여당 독주의 전위부대로 전락한 국회 법사위.
9월 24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, 사임 거부한다고 대법원장 청문회. 독재 때도 없던 일이다. 두 번째 제목은 극우 소멸 외친 조국, 자기 눈에 들보부터 돌아보라.
9월 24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000억대 주가조작 적발, 폐가망신 1400만 개미가 지켜볼 것. 두 번째 제목은 초유의 대법원장 국회 청문회, 망신주기 위도 분명한 폭력. 세 번째 제목은 한학자 구속, 헌법에 반하는 정교유착 돌아보는 계기 돼야.
9월 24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근거 없는 회동설에 조희대 청문회까지 강행하는 민주당. 두 번째 제목은 부산 경제 버팀목이던 자영업 생태계까지 위기 처했다니.
9월 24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세계 2000대 기업서 밀려나는 한 규제 철폐가 관건. 두 번째 제목은 1000억 원대 주가조작 적발, 폐가망신 확실히 보여줘야. 세 번째 제목은 초유의 대법원장 청문회, 민주주의 근간 흔드나.
9월 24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감사원이 밝힌 지방공항 문제점, 사업 원점 재검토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음모론이 대법원장 청문회로. 민주당의 황당한 논리. 세 번째 제목은 헌법의 정교분리 원칙, 종교계 정치권 모두 되새겨볼 때.
9월 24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국을 AI 수도로 인재기술 생태계 구축 속도내야. 두 번째 제목은 막무가내식 사법부 흔들기, 민심 역풍 두렵지 않나. 세 번째 제목은 중기업 성장속도 한 6배, 기업 옥죄기 땐 더 벌어질 것.
9월 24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결국 법적 다툼에 직면한 보이스피싱 무과실 책임.
두 번째 제목은 검찰청 사라진다고 금융기술 범죄 수사 위축돼선 안 될 것. 세 번째 제목은 돌아온 디램의 계절, AI 반도체 주도권 발판으로.
9월 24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조희대 대법원장, 위옥만으로 여는 청문회 나갈 필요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한 달 만에 건설사 CEO 또 소집, 노동장관이 군기반장인가. 세 번째 제목은 H-1B 비자발 미인재 엑소더스, 한 유치 경쟁 나설 때.
9월 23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업 성장 속도 중은 우리의 6배, 미는 4배인 현실. 두 번째 제목은 규제 노동시장 경직이 기업가 정신 가로막아.
9월 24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유튜브에 물어보라, 던여, 대법원장 청문회 가당한가. 두 번째 제목은 유엔서, 비핵 공존, 이 대통령, 실용외교 결실 이어지길. 세 번째 제목은 초유의 종교 수장 구속, 국힘 통일교 유착 철저히 규명돼야.
9월 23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사면초가 심해지는 국힘, 신뢰 회복할 특단책 절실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야 결사반대 정부조직법, 의석구도 바뀌면 또 흔들릴 것. 세 번째 제목은 음모론 편뒤 대법원장 청문회 여는 여 폭거와 헌법 유린.
9월 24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학자 구속, 대선 전대 정교 유착 전모 밝혀야. 두 번째 제목은 가맹점주 계약해직원 부여, 갑질 해소 정기되길. 세 번째 제목은 초유의 대법원장 청문회, 산으로 가는 국회 사법갈등.
9월 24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명분 없는 민주당의 조희대 청문회, 삼권 분립 훼손할 뿐. 두 번째 제목은 카이스트 석학도 중국으로 계속되는 두뇌 유출 막아야.
세 번째 제목은 세계 최대 운용사와 AI 투자 양해각서 실행 이어지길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